왜? 아, 진짜. 족가고 있네. 여기 계속 서 있었어. 뭔 개 같은 소리야.
아니, 형이 뭐 안 내릴 것처럼 일찍 가서 뭐해?
야, 남들은 다 닫았는데 뭔 개소리냐고.
그래서 아니, 그래서 창문 씨발 그거 열고 있는데 형이 갑자기 어디 가냐 이러고 확 내렸잖아 갑자기.
멍청해서 그런 거.
아, 뭔 소리야.
이발년이. 아, 열받게 하네.
몇 층이야? 잠깐만. That's perfect. I'm coming right now. 지금 5분대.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orry, I just arrived from LAX.
아,
Yeah, I was traveling. I just came. Yeah, sorry.
오케이.
Yeah. How are you guys? Good?
Yeah, good. Nice to meet you.
Yeah, I'm June, by the way.
I'm fine, nice.
Han? Okay. Yeah, nice to meet you guys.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Okay, cool.
Oh, can you take a video?
Normally, no. Yeah.
정수 영어 잘해.
보통 못 찍게 한다는데?
아, 그래? 보통 못 찍게 한대?
아, 그러니까 얘기를 하지 말아야 돼.
아, 이건 사무실 공간. 쉐어 사무실이네.
Yeah.
아,
아, 이거.
Yeah.
thank you.
아이씨.
Yeah, no problem.
이거 다 모으신 건가?
그렇겠지?
어.
고맙겠지. 와.
와, 진짜 멋있다. 사진은 찍어도 되는 거야?
Yeah, I just don't want like.
아. 와, 멋있지다, 여기. 여기 되게 멋있게 해놨다고. 멋있다고 얘기 좀 해줘.
Thank you. Yeah, I understand. I understand. Yeah.
혹시 이것도 파시는?
<laughs>
그건 이거 다 옛날 거예요.
갑자기 왜 한국말로 물어봐?
그리고 이게 구하기 어려워서 잘 안 파는데 내 손님 주인들은 내가 어떨 때 한 번씩 팔아요.
네. 아, 요거 혹시 팔 생각이 있으?
거의 500불.
500불?
근데 이게 다 옛날 거예요.
아, 진짜 그때 당시.
이 프레임 유리만 300불이었어요.
아,
왜냐면 이게 좀 비싸요.
야, 멋있는 거 많아.
한국에서 이런 옛날 옷들 잘 팔려요?
한국에서요? 네, 뭐.
저 대부분 손님들이 다 일본에서 오거든요.
아,
매달씩. 근데 한국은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
뭐 형 살 거야?
<laughs> 왜 너 사게?
달라고.
빨리 해. 야, 고민하면 못 사. 형 다 살 거야. 기다려.
이거는 얼마예요?
그것도 500불 정도.
이거 오리지널이에요?
예, 오리지널. 90s, yeah.
우와.
이거 sign and print인데 it's 90s. This is 90s. I think that's like 80s.
B.I.G 살 바엔 커트 코베인
80s?
Yeah, 80s.
네.
It's like leather.
들고 갈 수 있을까? 공항에서 안 걸릴라나?
저희 손님들은 대부분 택배로 그냥 보내요.
어떻게? 아, 그냥 우체국 가서.
예.
아, 이 새끼 존나 잘생겼다. 커트 코베인 진짜. <laughs> 새삼 느끼네. 얘 왜 이렇게 잘생겼냐? 포스터 또 딴, 뭐, 가진 거 없으신가? 또 포스터 뭐 가지신 거 따로 없어요?
Last month 우리 30개 팔았어요.
네. 아, 진짜요?
예. 일본 아저씨가 다 가져갔어요.
아.
예. 그러니까 너무 이런 걸 Made in USA 그걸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다 사가, 이런 걸.
네. 네.
어떨 땐 이런 걸 더 잘 팔려요, 우리가.
지금은 여기 있는 게 다인 거죠?
아, 아니요, 우리 훨씬 더 많아요.
혹시 볼 수 없나요?
아, warehouse?
어디서?
아, 웨어하우스가
Warehouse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LA.
LA.
근데 warehouse는
근데 보여주기 좀
오, 아, 보여주기가 좀 힘들어요?
약간 조금 힘들어요.
아, 이거 뉴욕 저지 멋있는데, 영수야. 저지. 야, 네가 본 마른이보다 더 멋있다. 저거 나 맞을래나? 뉴욕 저지?
뉴욕 저지? 형 맞을 것 같은데? 얼마지?
We actually got it from New York. Let me see. Yeah. This is a vintage Nike.
아,
Yeah, it's a Nike
아, really good.
on it. Yeah.
얼마야? How much?
Like this one's a little more expensive, like 250.
250?
Yeah.
250는 돈이 없어 못 사겠다. <laughs> 여기 사야겠다.
벗어봐.
250. 30만 원. 운영은 돈 있으니까 사야지.
벗으라고.
그러니까 알았다고.
빨리.
아니, 씨, 단추가 안 되는데 기다려봐 좀.
나는 그 액자 안 사고 사겠다. 내려가서 액자 장사해. 아, 살짝 작은 느낌이 있어.
조금 작지요? 사.
어?
사. 사고 나중에 진짜 안 맞으면 뭐 줘요.
근데 이게 <laughs> 양키스의 나이키라.
나 다시 한번 입어볼게.
아니야.
아니, 입어.
입지 마. 네 거 아닌데 왜 입어?
아, 살 거야?
<laughs> 살 거야. <laughs>
이 돈 없으면 이렇게 돼.
양키스 나이키.
Yeah.
<laughs> 이거
이거
하고 후드. 아, 이건 진짜 원래 액자에 넣어놔야 되는 거야. 체크해. 진짜 멋있.
Oh yeah, Beastie Boys. Yeah.
<laughs> 야, 이게 안 찢어졌으면.
나중에 한 여자가 음악 그 비디오에서 이거 가슴 이렇게 잘 나오게 이것도 이제 이렇게 있으면 여자들이 좋아해요.
아, 찢어서.
예, 그 외국 여자들.
일부러.
네. Yeah, 숨, yeah.
와.
근데 여기 안에 인형이 들어있어요. 인형.
아.
이거
이건 얼마예요?
옛날 인형.
아.
저 액자 살 거예요?
액자요? 네, 저건 살 거예요.
그러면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우.
와.
저 선물 안 주거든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야, 영수야, 이런 게 진짜 이게 anytime 페코.
어, 예, 예.
베티부.
예, 예.
아, 존나 귀엽다. <laughs>
<laughs>
와. 아.
그렇지. 기다리는 자, 기다리는 자에게 복이 있는 거야.
생긴 것 같아. 지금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한 번씩.
제일 좋았던 사진이? 제일 좋았던 사진.
한국에서는 뭐 바잉하고 막 이러시는 분이 없어요?
아, 며칠 전에 한 사람 왔는데 그 전에는 아예 몰라요. 없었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여기서 바잉을 해서 그 가격대의 가치를 일본 애들이 지불해, 소비자가.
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한국 애들은 아직 이 정도의 이 가격대를 지불하는 게 힘들거든요.
그치.
왜냐면 인식 자체가 빈티지에 대한 인식이 크게 없기 때문에.
맞아요. 예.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제 바잉을 해가려고 그래도 바잉을 해가는 사람이 아, 이게 팔릴까라는 생각을 해버리니까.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일본은 근데 팔리거든.
다 팔린대요.
예, 다 팔려요.
어떨 다 사버리고 그냥 그게 다 팔린대요. 근데 그 뭐,
예. 그러니까 일본은 그 수요가 있으니까 되는 거고 한국은 수요가 아직은 이제 나중엔 네.
네, 네. 나중엔 커지겠지요. 예. 기대돼요, 그게.
네.
<laughs>
나중에는.